요즘은 돌미나리가 많이 나는 계절이죠. 오늘은 나갔다가 돌미나리가 많아가지고 좀 뜯어왔습니다. 나가서 잠깐 이렇게 뜯었는데 많이 뜯었죠? 제철에 나는 나물을 많이 먹으면 보약이죠. 미나리는 자연 해독제라고 그러죠. 간에도 너무너무 좋은 겁니다. 미나리를 많이 먹으면 죽어있던 간도 살아난다고 할 만큼 좋은 거예요. 깨끗하게 한번 씻어보겠습니다. 깨끗하게 씻어서 삶을 겁니다. 물이 새까맣게 흙물이 많이 나오죠. 깨끗하게 씻어볼게요. 요런 거는 좀 뜯어내고요. 깨끗하게 씻을 겁니다. 미나리는 여러 번 깨끗이 씻었습니다. 한번 삶아 보겠습니다. 미나리도 질길 수가 있어서 살짝 삶으면 안 돼요. 조금 더 삶아줄 겁니다. 시간을. 미나리 무침도 삶는 걸 잘 삶아야 맛있어요. 미나리는 너무 푹 삶아도 안 되고요. 너무 덜 삶아도 안 됩니다. 적당히 삶아줘야 돼요. 그래야 무쳐놓으면 맛있어요. 향도 더 좋고요. 삶으면서 손톱으로 이렇게 꾹 눌러보면 알아요. 미나리 삶는 물이 좀 부글부글 끓어야 돼요. 그래야 잘 익어요. 물이 좀 끓고 있지요? 조금만 더 뒤적뒤적 하다 건질 겁니다. 이렇게 좀 만져봐야 돼요. 꼭 눌러보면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알 수 있어요. 미나리가 적당히 잘 삶아진 것 같아요. 이제 건질 겁니다. 미나리를 찬물에 확 쏟을 겁니다.
미나리를 깨끗이 씻은 거기 때문에 조금만 헹궈줘도 돼요. 미나리는 너무 덜 삶으면요, 향긋한 맛도 덜 납니다. 그래서 적당히 삶아야 돼요. 미나리는 깨끗이 씻은 거니까 세 번만 헹구겠습니다. 꼭 짜서 새파랗게 한번 무쳐볼게요. 미나리를 칼로 좀 쓸을 겁니다. 너무 길어서 그냥 무치면 안 됩니다. 대파 한 뿌리 쓸어서 넣겠습니다. 마늘 세 개 찧어서 넣습니다. 색깔 이쁘라고 홍고추 하나 들어갑니다. 홍고추 하나 송송송 쓸었습니다. 대파는 한 뿌리 썰어서 반만 넣었습니다. 들기름 두 큰술 들어갑니다. 참기름도 한 큰술 들어갔습니다. 참깨도 한 큰술 갈아 넣었습니다. 조선간장 한 큰술 반 넣습니다. 조물조물 무쳐주겠습니다. 양념은 다 넣었습니다. 조물조물 무쳐볼게요. 조물조물 무쳐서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.
미원을 조금만 넣었으면 좋겠어요. 조금만 넣을게요. 미원을 한 꼬집만 넣었습니다. 돌미나리라 너무너무 향긋하고요. 진짜 맛있어요. 미나리 무침이 다 되었습니다. 통깨 넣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 찍을 때까지 건강하시고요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